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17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xAI 그록2와 AI 시대의 투자 전략이란 주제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TQ를 제가 모아가는 이유 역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해외 증시 한번 볼까요? 네이버 증시에서 미국의 이제 다우산업 40,510.13포인트로 마이너스 0.13% 하락 중에 있고요. 나스닥 종합 17,612.33포인트로 플러스 0.1% 상승, S&P 500 5,543.01포인트로 보합입니다. 그리고 니케이, 상해종합, 항생, 독일, 프랑스는 상승했고요. 영국만 하락을 했네요. 그리고 주요 뉴스 한번 살펴보면 중국에서 발빼는 해외 투자자들, 요즘에 중국에서 투자했던 사람들이 많이 빠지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20% 반등한 일본 증시, 닌텐도 아식스는 여전하다고 합니다. 록 같은 어떻게 보면 일본의 기업들이죠. 그리고 중국 7월 청년 실업률이요 17.1%라고 하는데요. 한번 클릭하면 통계 개편 이후 최고치라고 합니다. 해당 내용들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S&P 500맵 보시면 대다수의 종목이 혼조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0.6% 하락 중에 있고요. 애플은 반면에 상승 중에 있습니다. 0.33% 상승, 구글 1.5% 상승, 반면에 메타는 마이너스 1.84% 하락, 아마존은 0.03% 상승, 테슬라 0.52% 상승, 엔비디아 0.44% 상승, AMD 0.62% 상승하고 있고요. 대다수의 종목이 혼조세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어서 Fear and Greed Index 보시면 지금 피어 구간이죠. 35포인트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꿀 혁신적인 기술 중에 하나가 될지도 모르는 xAI의 그록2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요. 이것이 우리 투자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깊이 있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한마디로 그록2 AI 챗봇 시장의 새로운 강자 등장이라고 한번 적어봤는데요. 일론머스크, 테슬라 CEO죠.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xAI에서 개발한 그록2는요, 뛰어난 성능으로 AI 챗봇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고 하고요. 챗GPT-4나 구글의 제미나이 프로를 능가하는 성능이라고 하는데, 특히 과학 지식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록2는요, 출시와 동시에 이미지 생성 기능과 관련돼서 논란에 휩싸인 적이 있는데요.
유명 인재 인사들의 딥페이크 이미지 생성 등 윤리적인 문제가 제기되면서 AI 개발의 어두운 면을 보여주기도 했다는 그런 내용인데, 보면은 AI 시장의 경쟁 심화 미래 전망도 한번 살펴보자면, 그록2의 등장은요, AI 시장의 경쟁을 더욱 치열하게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픈 AI라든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글로벌 기업들은요, 자체적인 AI 모델을 개발해서 시장 점유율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이러한 경쟁은 곧 기술 발전으로 이어질 거고, 더욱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언어 처리라든가 더욱 깊이 있는 이해 능력, 다양한 기능들이 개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AI 윤리적인 문제에 대한 논의도 활발해지겠죠. 그럼 AI가 가져올 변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AI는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AI가 가져올 변화, 저는 한 네 가지로 한번 정리해봤는데, 첫 번째 이제 정보 접근성의 확산, 혁신, 그리고 업무 효율성의 극대화, 새로운 서비스와 비즈니스 모델, 사회 구조의 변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AI는 이미 우리 삶 곳곳에 깊숙이 스며들어 변화를 가져오고 있죠. 앞으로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이고요. 정보 접근성의 혁신인데 한 세 가지 정도가 있고요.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이제 개인 맞춤형 정보 제공이라고 해서 AI는 개인 관심사, 검색 이력, 위치 정보 등을 분석해서 맞춤형 정보를 제공할 수 있고, 뉴스, 상품 추천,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개인에게 최적화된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보이고, 두 번째는 이제 정보 격차가 해소될 것 같아 보입니다. 언어 장벽을 뛰어넘는 실시간 번역이라든지 복잡한 정보를 간결하게 요약하는 기능 등을 통해 정보 격차를 해소하고 누구나 쉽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인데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더욱 정확하고 신속한 의사결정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의료, 금융, 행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데이터 기반의 예측 모델을 활용해서 최적의 선택할 수 있도록 도울 것 같고요. 이어서 업무 효율성의 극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우선 자동화, 단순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해서 인간은 더욱 창의적이고 고차원적인 업무를 집중할 수 있을 것 같고, 지식 노동의 변화인데요. 두 번째는 문서 작성이라든가 번역, 데이터 분석 등 지식 노동 분야에서도 AI가 활발하게 활용되면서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새로운 직업이 탄생할 것으로 보이는데 AI를 개발하고 관리하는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나고 기존 직업의 형태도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새로운 서비스와 비즈니스 모델인데 개인 맞춤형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나올 것 같습니다. AI 기반의 개인 맞춤형 서비스는 헬스케어, 교육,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할 것으로 보이고, 스마트 시티에 대한 내용인데 도시 인프라를요 AI와 연결해서 교통, 에너지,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효율성을 높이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이 나타날 것 같은데 AI와 VR, AR 기술의 융합으로 더욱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제공하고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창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회 구조의 변화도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원격 근무가 확산될 것 같고 AI 기반의 협업 도구를 활용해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교육 방식 변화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개인 맞춤형 학습, AI 튜터 등을 통해 교육의 질을 높이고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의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AI의 상호작용이 증가하면서요, 인간관계의 형태도 변화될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TQ를 모아가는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해당 ETF는요, 나스닥 100 지수가 상승할 때 상승률 3배의 수익률을 내는 ETF고요. 운용보수는 0.88% 연간이죠. 연간 배당 수익률은 연 1.3% 정도 됩니다. 시가총액은 231.6억 달러, 상장일은 2010년 2월 11일, 보유비중 탑10 보시면요, 상위 10개가 무려 41.6%를 차지하는데 나스닥 100 TRS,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어서 TQ의 월봉 차트입니다. 2021년 11월 1일 최고점을 찍었었죠. 91.68달러. 그러고 나서 주구장창 내려왔습니다. 그러다가 2023년 초에 잠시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상승의 시그널이 나타났고 조정의 시그널, 그리고 돌파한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양봉으로만 돌파했기 때문에 상승할 거야 라는 것을 내비쳤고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또 좋은 양봉, 양봉, 그러다가 음봉에 진짜 안 좋은 음봉이 이렇게 섰죠. 이렇게 뚜껑을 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하락 시그널이 발생했다고 보십니다. 하락 시그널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 달에 들어서 엄청난 하락을 했죠. 그리고 돌파한 자리까지 찍고 다시 올라갔는데 지금 우선 회복해서 이게 이제 양봉으로 변했지 계속 음봉으로 이번 달을 마무리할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양봉으로 변한다면 여기 를 돌파할 때 또 다른 시세가 나올 것 같고요. 만약 음봉으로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 다음 달까지 아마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뭐 어떤 분석이라든지 그런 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한 주씩 한 주씩 좀 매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수익으로요. 매수하다 보니까 20주가 됐고요. 그리고 40%의 지금 수익률, 얼마 전만 해도 막 70% 이렇게 갔는데 요즘에 폭락장을 얻어맞으면서 하락을 했고요. 그러면서 저는 이제 한 주를 또 매수를 한 거죠. 19주에서 20주로 되면서 어떻게 보면 좀 더 TQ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좀 더 이제 비중이 늘어가면서 제 생각을 좀 더 공고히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공부가 필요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AI 시장의 성장은 관련 산업의 성장을 이끌 거고요. 나아가 전 세계 경제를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전망을 바탕으로 투자자들은 관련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을 것 같고, TQ는 나스닥 100 지수를 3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이기 때문에 나스닥 100 지수에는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등과 같은 첨단 기술 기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TQ에 투자하는 것은 AI, 클라우드 컴퓨팅, 빅데이터 등 미래 성장 산업에 투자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TQ의 투자 장점이라든가 단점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이제 높은 성장 잠재력이 있고요. 4차 산업혁명이란 거대한 변화 속에서 첨단 기술 기업들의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TQ는 이러한 기업들의 성장에 3배 레버리지 효과로 더욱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양한 산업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 TQ는요, 단일 기업에 투자하는 것보다 다양한 산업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이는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분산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가 적합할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이제 호불호가 좀 있죠. 장기 투자가 적합하다, 아니면 장기 투자가 적합하다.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TQ에 대해서 공부하면서요, 장기적인 시장 변동에 이제 민감하게 대응해서 여러 가지 뭐 단타도 쳐보고 그랬는데 안 되더라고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얻은 결론은 이렇게 TQ가 변동성 가지고 우상향한다고 하면 이때 하락할 때마다 사 모아 간다면 결국은 이 우상향하는 것을 더욱더 효율적으로 잘 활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민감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을 보면 4차 산업혁명에 성장을 이끌어갈 핵심 기업들의 성장에 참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단점도 있겠죠. 높은 변동성인데 레버리지 ETF는 일반 ETF보다 변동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3배 레버리지는 더욱 높죠. 따라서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고요. 시장 하락 시 큰 손실 또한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전재산을 몰빵하는 대신 자신의 가용 범위 이런 부분 때문에요. 가용 범위 내에서 딱 예를 들어서 전 10%, 뭐 여러분은 한 5% 뭐 이렇게 해서 그것만 이제 분할 매수해 하는 전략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오늘의 맺은말을 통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요.
그록2의 등장은 AI 시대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하지만 AI 기술 발전과 함께 윤리적인 문제도 고민해봐야 되겠고, 투자자들은 AI 기술 발전 가능성에 주목하면서도 관련된 위험 요소도 함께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